우와, 덥다. 와, 완전히 덥네요.
안녕하세요, 토키토키입니다. 오늘은 양주에 있는 천보산 오토캠핑장, 최근에 상호가 천보 웰니스 캠핑장으로 바뀐 것 같아요. 어, 이 캠핑장이 사실은 그 허가 문제 때문에 오랫동안 어, 영업을 못하고 있다가 어, 오늘부터 어, 다시 이제 어, 개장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리뷰 한번 한 적도 있는데 여기 보이시죠? 어, 그런데 그때보다 뭐 화장실이라든가 이런 시설도 굉장히 보강되고 어, 또 접근성이 양주라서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오늘 첫 개장인데 뭐 개장하자마자 어, 지금 어, 만석 예약이 되었다고 하네요. 어, 그래서 저희도 오랜만에 왔는데 오늘 어, 또 오랜만에 왔는데도 보니까 사장님 기억도 해주시고 어, 그래서 어, 오붓하게 좋은 시간 보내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한 거 뭐 있나?
얼음물?
달달한 거. 아유. 와, 올여름 장난 아니겠네.
컵 줄까?
뭐, 그냥 마시지. 와, 어우,
너무 더워.
어우, 진짜 너무 더운데?
선풍기, 선풍기도 안 가져오고 그래.
응. 집에 가서 다시 가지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갔다 올까?
아이.
아, 잡히는 대로. 근데 잡을 수가 없어. 딱 둘이 먹기 괜찮던데.
음.
김치 줄까? 김치?
음, 음. 맛있어.
다이어트. 응.
음.
조금 간 센데 싱거운 김치랑 먹을까? 엄마 김치 조금 싱겁던데.
물김치 같은 거 있으면 좋겠다, 오히려.
그런 거 먹어. 엄마 김치 좀 김치 되게 싱겁던데.
선풍기 넣고 너무 더워.
음, 맵다. <laughs>
매워.
맛있어, 그렇죠?
음.
음, 같이 먹어봐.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지금 안 매운 거야. 자기 먹어. 그러고 싶지 않지?
참외를 썰어가지고 쫄면에다가 같이 넣으면 맛있겠는데 약간 단맛도 들어가고.
원래 사과잖아, 사과. 사과는 사과.
다 하시네 이제.
이제 시원해지겠지?
커피 먹을까?
어. 아이스로 커피, 너무 커피 한 잔도 안 마셨어.
음, 그래?
어. 들어가야 돼, 지금 커피가.
알았어.
아버지가 기성이를 믿는 거야.
아유, 시원하네.
아우 시원해.
좋네.
아이고 시원해.
음.
야채 말씀 딱인데 지금, 그지?
음. 아, 아. 아이고, 이제 해가 좀 넘어가니까 살만하다.
그냥 차가운 게 들어가서 그래 지금.
음. 모기가 있어요. 근데 차에 뒤져보니까 모기향이 이거밖에 없네요. 아, 모기 엄청 잘 물리는데 이걸로 버틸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아우, 땀나. 샤워해야 되겠다.
당연히 해야겠다.
음.
그때 그 느낌이야. 우리 송주 왔을 때.
어.
어? 아무것도 못하고 모기는 있고. 물렸어 여기.
와, 지금 너무 더운데요?
다들 여유로운데 우리만 더워해. <laughs> 그치? 다들 밥도 먹어.
아, 지금 이 사이트만 더운지 어떤지 모르겠는데, 어우, 이거, 저, 이 완전 저 혹서기, 어, 땀도 끈적끈적하고 완전 혹서기 캠핑인데요 지금.
우리가 유별나나? 습하고 습하고 막 어?
사실은 한여름에도 이렇게 숲에 들어가면 굉장히 시원하고 그래서 이제 캠핑을 다니는데, 아, 오늘 지금 아직 유월인데 이렇게 더울 수가 있나. 어, 지금 뭐 샤워를 하려니까
엄두가 안 나네.
좀 다시 또 하고 난 다음에 또 땀 흘릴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샤워할 엄두도 안 나고 조금 더 있다가 저녁 때 샤워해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도저히 못 잘 것 같아요. 어, 지금 온몸이 다 젖었어요 지금. 와, 와.
쫄면 하나 먹고 지금 이러고 있어. <laughs> 남들 고기도 거먹고 막 불도 떼고 이러는데
어, 불 떼려고 솔로 스토브 들고 왔는데 무용지물이 될 것 같아요.
엄두가 안 나다. 저 다시. 어.
아, 아유 뭐 어쨌든 뭐 잘 때만, 잘 때는 좀 시원하면 좋겠어요.
저 선풍기 가져와야 되나? 어.
아우, 잘 때마저 더우면 정말 어우 괴롭죠.
<laughs> 집에 갈 거야. 집에 갈 거야.
어. 근데 뭐 정한 되면 집에 가도 됩니다. 여기서 집이 십 분 거리예요.
십 분. 오늘 집에 가느냐 안 가느냐네. 차라도 빼봐?
차 때문에 더운가?
막혀 있어서?
차, 차 뺄까? 캠핑장이 집과 너무 가까우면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응, 자꾸 왔다 갔다 해.
너무 더워가지고요. 집에 잠깐 가기로 했어요. <laughs> 십 분 하면 되니까.
아니야. 아들 밥 주러 가는 거야.
그래서 그냥 집에 잠깐 가가지고, 어, 공부한 아들 밥도 주고 <laughs> 밥 챙겨주고 샤워도 좀 집에서 하고 오고, 어, 뭐 모기약이나 이런 거 지금 없는 거, 어, 좀 챙겨가지고 다시 들어오도록 할게요.
어.
아휴, 이제 샤워하고 와서 좀 살만하네요.
아유, 진짜 지금부터는 모기 없는 대로 이야기하지.
자기는 힘들지?
아유.
자기 딱 가니까 나 바로 물더라, 모기들이.
응.
자기 옆에 있으면 모기 안 물려.
<laughs> 난장판 세팅이고 뭐고 없어.
왜? 세팅은 거고 없어. 어? 바람이 잘 불어야지. 가? 바람 안 오지?
놔둬요 그냥. 아, 이제 바람 온다.
응?
조금 더 당기면 되겠다. 가지 가지. 응. 또 올렸어 그렇게. 아, 조금 낮춰야 되겠다. 오케이. 후끈후끈하지 또 그새.
아니, 난 괜찮은데.
아,
이 바람이 있고 없고 차이야.
어, 어우, 남아야 돼.
어?
으이, 좋다.
그제?
어.
선풍기 갖고 오길 잘했네, 잘 때.
어? 어.
잘 때 선풍기 없었으면.
선풍기 틀어놓고 자야 되겠다, 잘못하면.
응. 많이 빨리 들어가면 좀 저거 한다? 지저분하다? 이렇게 고구마도 갖고 왔는데 못 넣네. 에이, 뭔가 아쉽다 했더니.
아, 고구마가 들어갔어야 되는데.
음. 고구마가 더 맛있는데.
어.
담을까, 그냥?
그래, 뭐, 버리더, 버리더라도 어차피. 그지? 지금 사실 너무 더워가지고, 딱히 뭘 뭐, 먹, 뭐, 먹고 싶은 생각은 없는데,
응. 먹고, 안 먹으면 또 어떡하나.
음, 그냥 먹긴, 뭐, 먹어야 될 것 같아서, 그냥 이거 하나 들고, 저기 밑에 그, 누나한테 가가지고 그냥 같이 조금 먹고, 음, 그렇게 그냥 한 끼 때우면 될 것 같아요.
아, 이,
아, 이거면 충분합니다.
아, 저는 너무 더워가지고
응.
집에 가가지고 샤, 뭐 빠진 거 좀 챙기고 간 김에 샤워도 하고 그러고 왔네.
언니가 이 의자 앉으세요.
잘했어.
이게, 이게 더 편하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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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이게 더 편하던데?
아니 아니.
아이고.
편한데 앉으세요.
아이고 더워.
허리 안 좋으시잖아.
아니. 아니야, 괜찮아 이거.
다 굳었어.
괜찮아.
자, 살짝 살짝 한번 한 번 더 땡겨진지 뭐.
튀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치즈만 좀 녹일게.
아, 역시 소주는 같이 먹어야 맛있어.
응.
저 가끔씩 소주 이게 우리 와이프하고 둘이 가도 소주 생각날 때가 있는데 아주 한 병 따면 한두 잔은 되는데 그게 끝이야. 더 먹고 싶지.
음, 나는 혼자 먹으니까는
네, 혼자 먹으면 이게 안 되더라고.
나는 혼자 잘 마셔. 이제 집에서 간혹가다 얘네들이 이제 술 친구 해줘.
<laughs>
음. 근데 이제 그전 같지 않아가지고 주중에는 술 못 마셔.
응.
그 다음날 너무 힘들어.
<laughs>
주중에 마셔.
시원하지 않니? 시원하네?
음.
좀 잡으려고 그래.
음. 상큼하네.
몰라.
아우, 진짜 잘 맞아.
오늘 씻고 왔잖아.
이게 치즈가.
아유, 그래도 뭐 <clears throat> 비가 딱 좋을 정도로만 왔네. 밤에 또 시끄럽게 많으면 잠도 못 자는데.
비가 한 번씩 오더라고. 우르르 하고 오고, 우르르 하고. 어, 이거 봐. 또 따가워서 봤더니 모기 있잖아. 이거 봐.
잡았어.
손 놓으면 내가 날아갈 것 같은데 얘가 지금.
안 잡혀가지고.
응. 이거 봐. 피가.
어우,
따가우면 모기야 지금.
어우,
조심해야 돼.
모기.
자기 뿌릴래? 모기야? 아, 따가워.
모기가 그, 저, 저 집에 있는 모기하고 다르고 이 산모기가 어, 따끔하지.
산모기. 어우, 막 따끔해. 어.
그, 어,
벌 쏘이는 것처럼. 자기 뿌려줘 뒤에?
음.
자기 등허리 뿌려줄게. 자기 이쪽으로 와서 음식 있어. 도둑 있어.
아유. 음.
야, 나 청양고추 넣어줘?
저 물, 물걸, 물걸.
라면에다가? 음, 핸드폰에 물 떨어졌어.
역시 물이 안 모자라야 될 텐데.
자기 필름 바꿨어 언제?
바꾼 게 아니라 빼버렸지.
그 물 묻으면 안 되잖아.
뭐, 고장나면 고장나라, 새거 산다 라는 심정으로.
그러는 거였어? 그럼 다행이고.
오, 기가 막힌다. 물. 잠깐만, 그거 안 모자래?
어.
딱 맞나? 한 번 더 할까? 요, 야, 기가 막힌다.
캠핑하면 이 정도 돼야지.
딱, 딱 요만큼 남았어.
그걸 버리면 왜 또 굳이 버려 또. 여기다 깔지. 여기 닦든지.
야, 기가 막힌다.
아유, 참.
얘는 빨리 고장나라, 새거 산다 라는 심정으로 마지막에 케이스도 벗기고 필름도 다 벗기고. 명근이가 이거 보더니까 어, 아빠 폰 새로 샀어요.
음.
속도가 많이 늦어졌어.
티맵, 티맵 같은 거 할 때 안 눌러지고 딴 데가 있고.
음, 막, 음.
뭐 걔네가 광고 뜨면 더 안 돼.
벗기니까 완전 깨끗하잖아. 새 폰 같아. 뒤에도 <laughs> 깔끔해.
뒤는 안 깨끗해.
빨리 고장나야 에스 이십를 사는데. 응? 또 잘 아니야? 음, 다행이다.
그냥 안전한 거리 유지하라는 거지.
음.
아우, 뜨거라. 어, 잘 다녀왔어?
아우 형님 여기 옛날 분위기 그대로네 여기는.
어? 어, 어. 어제 어디 간 거야? 주금산?
네, 주금산 계곡. 아 거기 완전히 변했대.
그래?
네. 아니, 아니 뭐 길이 길이 변했어 길이.
길이? 어. 다 했거든?
껌 뱉어야 되죠?
네, 그러려고 지금 주신 찾고 있어. <laughs> 역시 아 역시.
눈치가 백단이야.
예, 백단이 백단.
와, 어제 낮에는 너무 더워가지고 앉아있는데 <laughs> 햇빛이 계속 들어오는데, 그러면 땀 범벅대가 있다가 모기약이고 뭐고 어제 없는 것도 많았고,
예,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집 가까우니까 저녁에 집에 잠깐 갔다 온 거야.
음.
간 김에 샤워하고 뭐 옷 갈아입고.
어 여기서 하죠 집에서.
아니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뭐 집에 가까이 십 분만 하면 되니까 명근이 밥도 먹이고 뭐 겸사겸사 해가지고 <laughs> 저녁에 갔다 온 거야. <laughs> 한 시간.
You up in the sky, I'll carry you home, home to the mountain. And soon, my friend, you'll see them again, the ones you left behind, the ones you left behind. And I'll sing for you all the way home.
자, 여기는 뭐 집이 가까워가지고 늦게 철수해도 좋네요. 저는 다음 주에는 고대산 자연휴양림으로 예약했습니다. 아마 다음 주 영상은 어, 고대산 자연휴양림 영상으로 찾아뵐 것 같아요. 전 다음 주에 또 뵐게요. 토바. 이거 어떡하지? 아니, 얼음이 다 얼어붙어 버렸네.
거꾸로 부어야 되겠다. 커피를 자기야.
어?
커피를 거기다 부어야 되겠어.
아, 커피를 여기다 붓자.
어.
어, 그것도 좋은 아이디어다.
거기 옆에 물이 들어있으니까.
어,
어차피 우리가 이거를 뭐 다른 용도로 먹는 건 아니니까.
그러면 되네. 음, 그러면 되네.